아시죠? 오, 안 돼! 나도 태워줘. 알지? 힐 밴 빠짐.
어, 쌤. 힐 좀, 힐 좀. 돼지 개핀데? 아이고. 아, 에바.
아나가 계속 캐리를 줘. 아, 힐 감사합니다.
나이스.
나이스.
캐서디, 캐서디.
감사합니다.
아, 지랄.
나이스!
우리 팀! 아, 쏘리.
가자.
빠져야겠다. 캐서디 개핀데. 아.
사다리 나이스.
나이스.
돼지 그래 빠짐.
라위. 라위 구멍에.
나이스. 왜 저래?
이 죽음을 받아들여라.
왜 죽어?
나이스. 비트.
이게 있구나.
오. 그걸 끌어갔네.
공 몰아서 오겠다. 오른쪽에 캐서디 소리.
네?
나이스, 나이스, 비트.
아이고.
나이스 비트.
용검은 어쩌 돼지 화났다, 돼지 화났다.
하나버사 돼지지. 나이스.
나이스.
용검 오기 전에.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오케이. 어, 근데 못 따라갔어. 아, 계속 이렇게 까비.
아이고.
온가, 온가, 온가. 나이스 후길.
하하하하.
나 타고 칠 수 있나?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안 돼.
미안해요.
저 자식이.
겐지 감정 표현 귀엽네.
어우, 나이스. 아. 아.
어! 나이스.
어, 쌤.
해서지 온다.
얘 다요.
아이고, 내가 밀었어. 미안, 미안. 내가 밀었어.
괜찮아. 아이고, 이거 조심해야겠다.
이게 힐 밴 조심해야겠는데?
나이스! 저 겐지.
응. 성강 빠진 캐서디?
어우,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총갈. 나이스.
나이스.
어, 쟤네 호그 나갔다.
바보. 호그 좋았는데.
<laughs>
<laughs> 응, 안 돼.
루즈라는 시메트라고.
적이 필사적으로 덤비겠지만 우릴 이기지 못해.
어? 라인.
적을 발견했다.
인가요, 빠님? 아니, 아니, 아픈 말해줘요.
네. 총갈이에요? 배웠어요?
아, 내가 썼다, 미안해. 앞뒤로 패자.
괜찮아. 잠깐만, 이 팀이. 우리 메인이 안 돼.
아, 이건 좀. 이번에 바꿨다.
아, 너무 아픈데?
원일.
어우, 미친 새끼.
어.
야, 라인 뭐야? <laughs> 라인 미친놈인데? 어,
라인 깨웠다.
미친놈이지.
잘 재웠는데.
응? 아니야, 아니야. 저 약간 조심해야겠어, 라인. 진짜 안 보인다. 어, 저 앞에서 누구지? 아이고, 총갈이에요? 총갈이에요. 왼쪽 조심하세요.
오케이.
아이고, 쌤.
응.
아, 좆됐다. 망치 있겠다. 얘 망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야겠다.
망치 벌써?
어, 망치 샀어. <gasps> 미안타. 어쩜 이렇게 한 대도 안 맞.
나?
나이스. 어, 저 개핀데, 개소리.
겐지 달아났어.
왠지, 올려나? 망치 조심해.
나이스!
나이스. 오, 우리 사님?
오리사 일단 케어줘.
나이스 케어. 어? 초월 빠졌다.
썰 빠졌다.
뭐지?
나이스!
오,
아무도 안 넣어. 나이스!
나이스.
잘한다!
총갈이에요. 아!
용검 조심.
미안해, 겐지야.
나이스.
우리 오리사부터 살려야지 않겠니?
넌 할 수 있어.
왼쪽에, 왼쪽에.
넌, 넌 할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어디 갔어, 이거.
뭐야, 이 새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겐지 죽었구나. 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쩌겠냐. 그렇게 뛰면 졸라 패고 싶다는 걸 모를까?
난 오른쪽으로 때릴게. 왼쪽으로 떼주실 분. 아, 나이스.
어메! 다 오겠다.
망치 또 쓰나?
겐지도 오겠다.
응. 써주면 고맙지.
나이스!
내 쪽으로 와.
네, 겐지 개피해요. 아이젠 아니야.
야타도 개핀데.
못 재워요?
오케이.
어우, 씨발, 뭐야.
하나님 미안해요.
아니, 비냉을 여기서 쓰는 새끼가 어딨어요.
개피야, 라인 개피야. <laughs> 가비, 가비.
까비, 까비.
캐, 캐, 캐서디 조금만 뒤로 오면 구슬 달아줄 수 있어. 아니야.
아, 깜짝.
오케이, 아, 비볐어야 됐구나.
어씨, 라인 빡센데?
<laughs> 겐지 좀 재수없어.
맞아.
넌 정말 맞추기 힘들어, 겐지. 항상 예상 밖이지.
넌 정말 맞추기 힘들어, 켄지.
죄송합니다. 됐어. 내 감각을 예리하게 만들.
속마음 들켜버리기. 헐, 뭐야. 내 모닥불 위에 서 있어.
<laughs> 어, 엉덩이가 뜨겁더라.
지나간 일은 잊어. 그냥 여기서 이기면 돼. 이제 괜찮을 거야.
총갈이에요?
나이스. 아, 거기 창문에 보이면 힐 되는데.
어디, 어디? 쌤, 올 수 있나? 조금만. 뭐야?
나이스 리사.
좀 아프겠네.
아, 뭐 힐 밴인데. 겐지 힐 밴 개핀데. 아,
널 엄호하게. 주의장거리 전략도 아니었는데.
나이스. 오리사, 아니 자리야 나왔다.
자리야 나왔어.
에. 우리, 우리도 안 보인다, 조심.
씨발.
켄지야, 켄지야. 왼쪽에 캐서디 소리 나요.
오케이.
아, 켄지. 아!
내가 달아놓을게. 캐서디 내가 달아놓을게.
고마워. 고마워. 어, 우리, 우리서 노가 뭐야? 거의 지금.
내가 지원하지.
어, 철 받아.
하나님 저 힐 가능해요?
네.
고마워요. 성강 빠짐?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서 아파. 우리 야타 뒤로 가.
어, 나 들어왔어.
총갈이에요? 잠깐만.
고마워요.
아이고.
저 어쩔 수 없어. 지금 빨리 올 수 있어.
쌤 안 보여. 아이고.
거점을 점령하자. 놈들을 막아.
조금씩 빠져볼까?
이거 오케이. 집에 가자.
기자.
집 가자. 제발 놈들아.
우리 야타 죽이려면 용검 정도 갖고 와라, 이 새끼들아!
어. 와, 힐 미쳤다. 와, 진짜 미쳤다. 감사합니다.
으.
용검 좀 써라, 이 씨발.
어, 비냉. 겐지 오겠다. 쌤, 비냉 주세요. 아, 총괄이에요. 아이고, 쏘리, 쌤, 미안해요.
나이스.
미안해요. 힐 밴 뒤졌다. 미안. 뭐야? 아, 우리 아니지?
왜 안 죽지?
겐지 오겠다.
왜 부조화가 안 달리지?
어, 우리, 우리 안 보여. 다리 아프고 쓸려나 보다.
우리 용검.
오른쪽이 캐서디.
오른쪽 성향?
어, 우리.
이제서야, 씨발. 우리 오리사, 내, 내 쪽으로 와요?
얘 자요! 나이스. 까불어, 바티 새끼? 나이스.
와, 나이스다, 진짜. 와. 덜덜. <laughs> 미쳤다. 힘차이. 열심히.
셉을 살린 건 좀 뿌듯하다.
미쳤는데? 나 진짜 한 여섯 명한테 쳐서 막고 있었는데. 어떻게 살았어?